God is good.
All the time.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오늘 거꾸로 했네요. 10월 19일입니다. 화요일이고요. 욥기서 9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면서 말씀 받겠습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버리니 복을 볼 수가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빨래 같고 먹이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다 같이 봅니다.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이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욥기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어떤 일을 만나고 어떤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안에 어떤 일이 생겨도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또 더 크고 더 아름다운 것이 준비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25절에서 26절 말씀에 보면 아주 빠르게 지나가는 인생의 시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욥에게는 그런 시간이 그렇게 빨리 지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졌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경주자는 땅에서 뛰는 자를 이야기하죠. 땅에 사는 모든 자들이 그렇게 빨리 세상이 지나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볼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26절에 보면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다 그랬습니다. 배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다, 물 위에 떠 있죠. 그러니까 땅에서 이제 물에 있는 것까지도 오늘 사실 빠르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요. 또 날아내리는 무엇과 같도다? 독수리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독수리는 어디에서 사는 존재하죠? 하늘에 존재하죠. 땅과 물, 하늘, 바다와 하늘, 어떤 공간에, 인간의 모든 공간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빠르게 지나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냥 인생이 빠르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가 그런 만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그렇게 힘이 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그래서 정말 죽고 싶어도 죽어지지 못하는 이 모습들 속에서 너무 많이 힘들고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25절에서 26절을 바라보면서 묵상해야 될 부분은 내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힘들 때 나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27절에서 29절 말씀에도 쭉 보면 말씀하고 있어요. 자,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읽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아니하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그러니까 절망하는 욥과 포기하고 싶은 욥의 심정을 오늘 설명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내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힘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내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고통스러울 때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답은 기도입니다. 무조건 기도입니다. 무조건 하나님 찾기입니다. 무조건 교회 가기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어떤 답이나 희망이 있어서가 아니라 해야 하기 때문에만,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거죠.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기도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우리가 큐티 나눔 시간에도 잠깐 나누었는데 참 귀한 아리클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내용을 그대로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수돌이 아내는 남편의 사랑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았다. 두 사람은 최근에서야 새로운 삶의 희망을 얻을 수 있었는데 하필 그때에 하나님이 남편을 데리고 가셨다. 두들겨 패고 매일 술에 절어 살 때는 안 데리고 가시더니 이제 용서를 빌고 제대로 바르게 살려고 하니까 데려가셨다. 목사님, 저는 더 이상 교회에 나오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살아있다고 하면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나는 뭐라고 말할 수가 없었다. 하나님을 원망하며 떠나간 그녀를 말릴 수가 없었던 것이다. 그렇게 그녀를 바라보냈다. 얼마 동안 내 마음이 굉장히 힘들고 참담했다. 내 욕심으로 기도한 것도 아니고 내 죄가 넘쳐나서 기도를 받지 않으신 것도 아닐 텐데 왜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고 싶어 하는데 살리고 싶어하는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시는 걸까? 지난 수천 년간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동일하게 물었다. 그때마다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침묵이었다. 하나님은 이 질문에 늘 침묵하셨다. 아니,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였다. 나는 기도하는 가운데 그 이해할 수 없는 잔인한 침묵이 하나님의 최선의 대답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조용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다 안다고 하는 것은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하다. 다만 추측할 수는 있다. 기도도 그렇다. 나는 당시 주님의 왜 마음을 잡고 사랑하는 수돌이를 갑자기 데려가셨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처음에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다. 왜 그러셨냐고 불손하게 따지기도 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는 습관적으로라도 기도를 쉬지 않고 계속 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보았다. 원망을 하고 한탄을 하고 싶어서 하나님께 삿대질을 한다고 해도 기도하지 않는 것보다 기도하는 것이 영적으로 훨씬 좋다. 진정 두렵고 무서운 것은 하나님이 기도에 대답해 주시지 않으시는 게 아니라 내가 기도하지 않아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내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힘이 들고 도무지 하나님이 침묵해서 이해가 되지 않고 견디기 힘들 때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답이나 희망이 있어서가 아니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침묵의 이유를 하나님의 때에 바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욥이 지금 죽을 것 같고 세월이 그렇게 빨리 지나간다고 느껴질지언정 그가 이 여러 달만 지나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의 때 그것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의 answer이 분명히 들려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침묵하실 때는 우리가 기다려야 되고 우리가 훈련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더 큰 하나님의 뜻을 있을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테스트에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한번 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30절 31절에 보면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다. 그러니까 30절 31절에 보면 오늘 이 욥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죠. 어떤 노력을 해도 하나님이 나를 꼬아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타겟으로 괴롭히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노력을 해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허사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생각해서 내가 뭔가를 잘못했다 할지라도, 아니면 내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뭔가 욕심을 가지고 새벽 기도를 하고 어쨌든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최선의 방법을 다 다원해서 목회도 하고 내 가정을 위해서 기도도 하고 내 남편과 내 아내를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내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서 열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기도하는데, 매달려서 애를 쓰는데, 노력하는데, 그럴 때도 안 된다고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도 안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돼요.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도 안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기도해야 됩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믿음의 신앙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요, 어떤 문제를 두고 왜 그분들이 기도를 선택했을까? 왜 그분들이 일을 풀어나가기 위해서 선택한 것이 기도였을까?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아멘.
예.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 건 결론적인 이야기고, 수많은 방법을 시도해 보았는데, 한번 따라할까요? 기도가 제일 큰 효과를 보아서.
기도가 제일 큰 효과를 보아서.
그러니까 수많은 방법을, 인간적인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 해봤다는 거예요. 안 해봤겠어요? 처음부터 기도했을까요? 저는 처음부터 기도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나의 경험으로 봤을 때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을 거예요. 그런데 제일 큰 효과를 본 게 기도밖에 없었더라. 하나님 앞에 순간적으로 기도했다. 기도하고 나니까 일어났던 그 많은 사건들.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어지니까 이제는 큰 일을 만나도 그냥 바로 기도하게 되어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도 안 될 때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것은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개척교회 목사님들 쫙 모아놓고 한 큰 교회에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한 강사가 나와서 그 개척교회 목사님들을 쫙 앉혀주는 가운데 하나의 도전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잘 안 다시죠? 요즘 하루에 10개가 넘는 교회가 문을 닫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개척교회 하면서 이 방법 저 방법 많이 사용해 봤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강대상에서 3개월만 기도하고 강대상에서 내려오지 말고 3개월만 한번 기도해보라고 도전을 던졌어요. 그리고 우리 3개월 후에 한번 만나봅시다. 3개월 후에 목사님들 다시 모였어요. 그런데 3개월 동안 강대상을 붙잡고 기도했던 분이 몇 명이나 나왔을까요? 네, 한 명 나왔어요. 여자 목사님 한 분이었어요. 연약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여자 목사님 한 분이었어요. 그분이 이렇게 나와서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제가요, 그 말 하나만 탁 듣고 3개월 동안에 강대상에 이불 갖다 놔놓고 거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강대상을 지켰거든요. 근데요, 미안한 이야기지만 있던 교인도 나가더라고요. 그러더니 <laughs> 있던 교인도 나가더라고요. 아니, 목회 안 하고 맨날 기도만 하니까. 그런데 3개월 차가 들어가니까 하나님 나를 만나주셨어요. 하나님 나를 만나주셔가지고요, 하나님하고 얼마나 좋은 시간을 새벽 강단에서 그렇게 지내고 또 강대상에서 지내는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눈을 떠보니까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감당할 수 없는 만큼 주셔서 이제는 그만 좀 보내달라고 그렇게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답니다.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우리 수많은 방법들을 선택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기도의 특권을 선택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안 보인다라고 하고 안 듣는다는 아니죠. 다른 건 몰라도 우리의 기도는 듣고, 다른 건 몰라도 우리의 신음소리를 듣고, 다른 건 몰라도 우리의 무릎은 하나님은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방법을 조금 접어놓고 기도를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32절에서 34절 말씀에 보면 오늘 욥이 하나님을 재판장으로 오늘 모시고 싶어요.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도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하나님 보고 자기가 잘못하지 않고 나름대로 어렵게 살았다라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재판장에 모셔도, 근데 모셔놓았다 하더라도 뭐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날에도 보았던 것처럼 모셔놓았다 하더라도 내가 첫마디 하면 하나님 한마디 당해낼 재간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하고 내하고 이제 원고와 피고로 섰어요. 그럼 누가 판단할 거예요? 판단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나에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 위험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나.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하나님이 좀 안 그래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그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다. 그렇게 한다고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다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는데 그것조차도 할 수 없고 그것조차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나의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한번 세 번째로 묵상해 보아야 될 것은요, 나의 믿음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당당한가. 하나님을 내 인생의 재판장으로 모시고 싶어서 싶도록 오늘 당당하게 이야기할 만한 그러한 믿음이 내 안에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있습니까? 없죠? 네. 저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 있어야 하는 게 있습니다. 맷집입니다. 그게 뭐냐고 하면 하나님의 절대 은혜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은혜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시고 놓고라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나를 창세전에서부터 나를 선택해 놓으셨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내가 어떤 잘못을 좀 저질렀다 할지라도, 내 안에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거기 때문에 그 깨끗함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멘.
그런 믿음의 당당함, 그런 은혜의 맷집, 그 맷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나의 부족한 모습을 보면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한다고 하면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어떤 요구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며 나가고, 그리고 어떤 요구라도 하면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 자신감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첫 번째도 기도요, 두 번째도 기도요, 세 번째도 기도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교회로서 좀 더 나아가는 그런 하루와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오늘 새벽 기도의 기도 제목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그 주성교회 온라인 방에다 다 올려놨는데요. 그리고 이 페이퍼를 우리 새벽지기들에게는 한 장씩 나누어 드렸습니다. 오늘 다 함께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습니다. 말씀과 동행하는 나의 삶을 통하여 내 나이만큼의 영혼이라도 큐티의 삶을 살도록 전도하게 하옵소서. 한번 따라하죠. 내 나이만큼만
내 나이만큼만
내 나이만큼만
나이만큼만
큐티의 삶을 살도록 전도하자.
큐티의 삶을 살도록 전도하자.
큐티의 삶을 살도록 전도하자.
우리 신기대 집사님은 부담이 확 되죠. <laughs> 나이가 제일 작은 사람은 좀 덜하고, <laughs> 나이가 많은 사람은 최소한 내 나이만큼은 1년에 한 사람은 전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공을 빼면 어떨까요?
그것도 덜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60년.
1년에 한 사람.
정말.
1년에 한 사람만이라도 내 큐티의 삶을 통해서 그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한번 카운트 해가면서 한번 만들어 가보면 좋겠습니다. 기도가 최고의 힘이요 능력입니다. 새벽기도 가족 이름을 부르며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새벽에 나온 영혼들, 우리 새벽지기 멤버들을 위해서는 여러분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새벽지기 위해서 그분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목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 새벽지기들이 너무너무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이름을 부르면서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말과 행동이 오늘만이라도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말과 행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우리 능력이 밖에 있잖아요. 오늘 밖에 없으니까 오늘만이라도 내 말과 행동이 영혼을 살릴 수 있는 말과 행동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집중 기도입니다. 우리 김사라 전도사님이 잘 드시는 모습이 참 아름다웠는데, 음식을 한번 잘못 지금 드셔가지고 위가 아프셔서 제대로 뭘 먹지 못해서 힘이 없어서 너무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생명대화법과 큐티 세미나 학생 모집하는 것, 그리고 세미나 모든 과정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최일림 형제 남혜진 자매 믿음 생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세례 준비하고 있는데 잘 준비되고 뱃속의 아이까지 건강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영희 어머니 그리고 박윤희 성도님 하나님께서 믿음 충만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사라 선교사님 멕시코 감당하고 있고 김필립 그리고 김원영 선교사님 라오스 우리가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이 선교지를 축복해달라고, 우리 선교사님을 축복해달라고, 그리고 이성만 가족, 스티브 차 가족, 제니퍼 유 가족, 이렇게 해서 또 테니스를 통해서도 전도하고자 하는 지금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영혼들이 있는데 이 영혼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자는 거죠. 그리고 또 한쪽 편에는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과 내가 감당해야 될 순종과 기도 제목들을 여러분 한 칸에는 여러분이 잘 쓰셔가지고 그래서 이것을 딱 적으세요. 반을 딱 접어서 나를 위한 기도 제목 하시고, 그리고 또 뒤편에 전체가 해야 될 기도 제목, 또 이번 주에 기도 집중 기도 제목 하시고, 큐티 책에다 책갈피로 딱 꼽아놓고, 그리고 한 주간이 지나고 나면 이것을 사진으로 하나 딱 찍어놔가지고요 보관하시고, 또 이건 또 페이퍼는 집에 또 보관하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기도의 사명을 다 감당해서 얼마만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가 그것들을 좀 체험하고, 하나님이 살아있는 것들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으로 나타내 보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안에 넘쳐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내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힘들 때에 나는 어떻게 해야 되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무릎을 꿇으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안 될 때, 주님 안 된다고 느끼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무릎을 꿇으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특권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가장 효과적인 그런 방법, 능력들을 얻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믿음이 얼마나 당당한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 때문에 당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며 주님 달라고 기도하기도 하고 주여 드리겠다라고 기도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라고 기도하기도 하고 주님 우리의 기도 제목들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드리며 응답받기를 소망한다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욥기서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내 안에 넘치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주님 기도함으로 믿음으로 견딤으로 발견하고 간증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의 손에 새벽 기도의 제목이 아버지 하나님께 주어졌고, 또 우리의 손에 내가 받았던 말씀들과 내가 중보해야 될 기도의 제목들을 기록할 아버지 하나님의 기록판이 만들어졌습니다. 주님, 우리가 기록해 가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확인해 가면서 주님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새벽지기들, 또 이 영상을 보는 하나님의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늘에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마 불을 다 끄게 되면 기도종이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셀폰 라이트를 켜셔서 보시면서 꼼꼼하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